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팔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사울이 다른 옷을 입어 변장하고 두 사람과 함께 갈새 그들이 밤에 그 여인에게 이르러서는 사울이 이르되 청하노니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술법으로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 올리라 하니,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사울을 향한 일 곧 그가 신접한 자와 박수를 이 땅에서 멸절시켰음을 아나니 너가 어찌하여 내 생명에 올무를 놓아 나를 죽게 하려 하느냐 하는지라.
사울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이 일로는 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내가 누구를 네게로 불러오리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 하는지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결국 사울은 더 극단적인 방법을 취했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방법을 취했습니다. 무엇이었죠? 이 블레셋과의 전쟁 직전에 이 사울은 두려워서 이제 하나님의 뜻을 물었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자 그가 취한 방법은요, 신접한 여인을 찾아간 것입니다. 자신의 운명을 하나님께 찾기보다 신접한 여인을 찾음으로써 더더욱 주님과 멀어지게 된 것이었죠. 자, 그런데 이 엔돌 지역에 있는 신접한 여인에게 가기 위해서는 당장 싸워야 할 이 블레셋 진영을 통과해야만 했는데 이것 또한, 이것, 이것 또한 목숨을 걸고 지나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이, 이제 사울이 위험을 감수한 것은요, 얼마나 절박했는지를 여기서 우리가 볼, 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엄청난 위험, 위험한 일을 위해서 이 사울이 취한 방법을 한번 오늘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십팔 장 팔 절의 말씀을 자, 함께 보겠습니다. 사울이 다른 옷을 입어 변장하고 두 사람과 함께 갈새 그들이
밤에 그 여인에게 이르러서는
사울이 이르되 청하노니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술법으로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올리라 하니. 아멘. 자, 사울은요, 그냥 가지 않고 어떻게 했습니까? 복장을 벗고, 왕의 복장을 벗고 평민의 복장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자신만 그런 것이 아니라 함께 동행하는 몇 사람도요, 두 사람도 함께 복장을 그렇게 취한 것입니다. 아무도 알아보지 못하겠죠. 또한 이 엔돌 지역의 블레, 이 지역이 블레셋과도 가까움으로 사울은 더더욱 평민의 복장을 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기억해 보세요. 지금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는 이 행위는요, 미신적인 행위로서 하나님이 정말 싫어하는 행위였습니다.
이것만 봐도 지금 사울이 얼마나 영적으로 무너지고 부패했는지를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그 여인에게 자, 신접한 수법으로 자기가 말한 사람을 불러오게 했던 것입니다. 자, 그러자 구절에서 이 여인은 사울인 줄 모르고 자신과 같이 점치는 자들을 잡아 죽이려고 온 자들로 이제 잘못 보게 된 것입니다. 자, 구절 자, 하반절 보시면 자, 이제 이 사울을 향해서 그 여인이 어떻게 말합니까? 자, 같이 해보겠습니다. 나를 죽게 하려느냐?
나를 죽게 하려느냐?
자, 여인이 보기에도 지금, 지금 자신을 찾아온 사람들이 범상치 않은 자들임을 직감하게, 직감하게 된 것이었죠. 자, 이렇게 여인이 위협을 받게 되자 사울은요, 그 여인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하는 말을 들어보세요. 자, 우리 자, 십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사울이 여호와 이름으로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로는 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아멘. 자, 사울은요, 신접한 여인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 벌을 내리지 않겠다 안심시키고 있죠. 자, 보세요. 너무나 어이없지 않습니까? 지금 사울은요, 누가 버렸습니까? 하나님이 버린 자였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난 지 오래되었고 악령이 들려있던 자가 자, 누구의 이름으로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과 끊어진 자가 주님과 영적 관계가 있는 것처럼 거짓말로 속이고 있는 것이었죠. 또한 보세요. 하나님의 심판과 벌하심이 자, 이 모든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에게 있는데 마치 자신에게 있는 것처럼 여기서 지금 말을 하고 있죠. 하나님의 은혜와 상주심, 반대로 하나님의 심판과 벌주심이 모든 권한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근데 지금 사울은요, 이 모든 권한이 마치 누구에게, 누구에게 있는 것처럼요? 자신에게 있는 것처럼 맹세까지 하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너무나 황당한 것은요, 지금 사울이 요청한 것이 무엇입니까? 영혼을 불러오라고 하는 말인데, 이런 주술행위는 하나님이 정말 싫어하는 일, 일로서 이 사울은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모든 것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지금 정상적이지가 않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울은 이 모든 것을 지금 진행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통해서 자, 불러내고자 하는 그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우리 마지막 자, 십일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여인이 이르되 내가 누구를 내게로 불러오리라 하니 사무엘을 불러오리라 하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아멘. 자, 당시 고대인들은 이런 무당과 신접한 여인을 통해서 얼마든지 영혼을 불러낼 수 있다고 여겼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사울이 그 많은 사람 중에서 사무엘을 불러달라고 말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그것은 뭐냐면 이, 자, 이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은 자신의 최고의 영적 조언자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려워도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잘 있어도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그래서 이 사울은요, 사무엘을 통해서 영적 조언을 일평생 들은 것입니다. 그리하여 지금도 사무엘을 불러내어서 이제 이 블레셋과의 전투를 어떻게 해야 할지 조언을 듣고자 했던 것입니다. 자, 보세요. 지금 이 사울의 모습은 어느 것 하나 잘못된 것, 지금 제대로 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총체적으로 다 잘못되며 부패한 모습이었죠. 자, 여기서 이런 사울의 문제점이 무엇입니까? 자신의 최고의 인생의 위기를 하나님을 찾기보다 이 모든 것을 주술행위로, 세상 방법으로, 자기 장대로 이 모든 것을 풀고자 하는 것이 바로 총체적인 난국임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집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이 사울처럼요, 실패하며 넘어지며 우리가 비참해질 때가 분명히 있겠습니다. 난감하고 절박하며 답답할 때가 분명히 있죠. 우리, 우리는 이럴 때마다 절대로 다른 것에 의지하지 말고, 세상에 의지하지 말고, 세상의 이런 모든 이런 모든 것 운명에 우리, 우리를 의지하지 말고 힘들수록 절박할수록 주님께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까 우리가 불렀던 찬송처럼 예수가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그 주님을 힘써 의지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은혜의 길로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삶 가운데 답답하고 난감하면 절박할지라도 더욱 주님께 나와서 찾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은혜의 길을 더욱더 피할 길을 내시며 우리 모든 길을 구원과 영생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순간마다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도 주님께서 우리를 생명 가운데 인도하시며 말씀을 따라서 믿음의 길로 걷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사울을 아버지 하나님 이 모습을 돌아봤을 때 하나님 주님께 아버지여 말씀을 물었지만 대답하지 아니하자 자신의 모든 운명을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우상과 신접한 여인과 주술 방법으로 자신의 운명을 아버지 펼치고자 하는 이 어리석은 모습을 이 시간 주님 앞에 아버지여 돌아봅니다. 오늘도 우리가 아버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어려움과 난관과 생명의 위기와 아버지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 주님께 당장 구함으로 이것을 답을 아버지 찾, 찾을 때에 이것을 아버지 우리가 이것을 아버지 구할 때마다 더욱더 세상의 방법과 우상과 주술 방법으로 이것을 찾지 아니하며 우리의 생명과 구원 되신 주님께 나와 나와서 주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인생이 더욱더 피할 길을 내시며 우리 모든 것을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여호와 주님을 붙들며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이렇게 우리 모든 인생을 돌아볼 때마다 참으로 어리석고 모자랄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인생을 다시 한번 아버지 주님께서 때마다 시마다 지혜를 주시며 피할 길을 주시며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셔서 더욱더 모든 것 아버지 모든 아버지여 피할 길과 답이 오직 주님께 있음을 믿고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나왔사오니 주님 우리 모든 심령을 붙잡아 주셔서 더욱더 주님 앞에 아버지 은혜, 은혜를 구하며 주님께 지혜를 구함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생명의 길 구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